주간 안전예보입니다. 추석 연휴를 앞두고 벌초 등으로 예초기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. 예초기는 칼날이 날카롭고 빠르게 회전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심한 부상을 입게 되는데요. 작업을 할 때는 안전장비를 꼼꼼히 챙기고 술을 마신 후에는 절대로 작업해서는 안 됩니다. 또 예초기 칼날에 이물질이 부딪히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농기계 사고 위험률을 보면 경북 지역이 삼십, 경기 충북 지역 등 다섯 개 지역이 사고 위험지수 사십입니다. 농기계를 사용할 때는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사소한 부주의와 무관심으로 화재 발생 빈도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. 화재 사고 발생률을 보면 서울, 인천, 대전이 이십, 광주, 대구 등 여섯 개 지역이 사고 위험지수 삼십입니다. 특히 부산은 사고 위험지수가 사십이니까 불이 나지 않도록 신경 써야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농기계 안전사고 예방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.